교마수학 기하 벡터 평면 벡터의 성분과 내적 응용 문제 육 번 문제입니다. 이 문제는 타원의 방정식과 벡터의 내적이 결합된 문제가 되겠습니다. 함께 문제 풀어보도록 하시죠. 자, 보시면 타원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요. 두 초점과 타원이 한 점 P에 대하여 피에프 벡터와 피에프 프라임 벡터의 내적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 볼 겁니다. 자, O란 점, F란 점, F'이라는 점, 세 점은 정해진 점, 정점이 되겠고요. P가 타원 위를 움직이는 동점이 되겠지요. 자, 우선은 타원의 방정식을 이용해서요, 초점의 위치부터 좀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면 A제곱이 이십오가 되겠고요. B제곱이 십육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는 타원의 위치 C제곱은요, A제곱에서 B제곱을 빼준 바로 구에 해당되는 값, C가 삼이 되겠죠. 자, 따라서 요 F, 오에프가 삼, 오에프 프라임도 삼만큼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겠구나. 즉 삼 콤마 영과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라는 좌표까지 구해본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내적 계산을 해 주셔야 될 텐데, 자, O라는 점을 시점으로 해가지고요, 우리가 위치 벡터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피에프 벡터 그리고 피에프 프라임 벡터 모두 다 시점을 O로 바꿔봅니다. 자, 오에프 빼기 오피가 되겠고요. 내적. 자, 그 다음에 오에프 다시 빼기 오피 해당되겠죠. 자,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요, 오에프 벡터하고요, 오에프 프라임 벡터라는 거는요, 실제로 방향만 반대가 되겠죠. 좋아요. 그래서 오에프 프라임 벡터 대신에 마이너스 오에프 벡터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좋습니다. 자, 그럼 오에프 벡터는 그냥 놔두고요. 자, 주어진 벡터 중에서 오에프 프라임 벡터라는 것을 마이너스 오에프 벡터로 표현해 보도록 하죠. 자, 좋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계산을 좀 해볼 텐데요. 쭉 한번 보시면 다음과 같이 내적을 해주시면 바로 오에프 크기의 제곱에 해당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요. 자, 그럼 다음과 같이 또 계산을 좀 해주시면 마이너스에 오에프와 오피의 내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자, 그 다음 또 계산해 주시면 플러스에 오피와 오에프의 내적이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. 다시 한번 계산해 주시면 플러스에 오피의 크기의 제곱이 되겠죠. 자, 근데 주어진 두 개 가운데의 값 우리는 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. 좋습니다. 자, 근데 오에프의 크기라는 거 그림을 보시면 알겠지만 오에프 크기는 삼으로 우리가 앞서서 구해봤었지요. 삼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구가 되겠는데요. 오피라는 것은 P의 위치에 따라 그때그때 크기가 바뀔 거야.
자, 따라서 주어진 내적을 결정하는, 즉 최대 최소를 결정한 거는 바로 오피의 크기가 되겠지요. 가장 작을 때는 어떠, 어떨 때일까? P가 바로 요 단축에 위치할 때가 되겠고요. 사가 가장 오피가 짧은 길이. 그래서 사 이상. 가장 길 때는 바로 장축에 위치하는 바로 요 오라는 길이 확인할 수 있겠지요. 좋습니다. 자, 따라서 최대와 최소가 나왔어요. 그래서 우리가 요 내적한 거의 최대값은요. 자, 오를 바로 대입했을 때가 되겠지요. 그래서 마이너스 구에다가 자, 오의 제곱이니까요. 이십오. 이십오에서 구 빼주시는 거니까 십육이라는 값이 나오겠고요. 최소값은요. 자, 오피 벡터가 크기가 사일 때가 되겠지요. 그래서 마이너스 구 더하기 사의 제곱 십육. 좋습니다. 더 칠일 때가 최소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어요. 자, 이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해보자. 십육 더하기 칠이니까요. 바로 이십삼에 해당되는 값이 정답이 되겠죠. 정답 확인 들어갑니다. 정답은요, 이십삼이 되겠습니다.